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맞춤 화장품 조제관리사 국가자격시험 제1과목 화장품 관련 법령 및 제도 등에 관한 사항 두 번째 정리하자 시간입니다. 다음 문항은 화장품 사후관리 기준에서 기재 표시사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화장품법 제10조에서는 화장품 기재사항이 있죠. 그 하부 법령인 시행규칙에 화장품 포장의 기재 표시에 대한 조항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문제 출제가 아주 용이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 법 조항입니다. 그 중에 화장품 유형과 연결된 조항으로서 문제를 뽑아봤는데요. 화장품 유형, 사용 제한 원료인 보존제, 그리고 그 함량을 기재해야 하는 유형을 고르는 중요한 사항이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그 사용 기준이 지정 고시된 원료 중에 보존제의 함량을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제품은 정답은 1번이죠. 영유아용, 만 3세 이하의 어린이용을 말하고요. 제품류 중 목욕용 제품입니다. 제19조 시행규칙 그 본 조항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19조에서는 사용기준이 지정 고시된 원료 중에 보존제 함량을 기재 표시해야 하는 항목을 두 가지로 정하고 있죠. 만 3세 이하의 영유아인 유아용 제품인 경우와 만 4세부터 만 13세, 4 빼기 1은 3이죠. 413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임을 특정하여 표시 광고하려는 경우입니다. 본문항 역시 화장품 기재 표시에 대한 사항인데요. 그 중에서도 3월 14일 새로 확정된 시행규칙에서 맞춤형 화장품과 연관된 부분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맞춤형 화장품 포장에 기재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을 고르시오. 자, 2번 기능성 화장품의 경우에는 심사받거나 보고한 경우 효능효과 꼭 써야 하고요. 용법 용량도 꼭 써야 하죠. 그리고 만약에 성분명을 제품 명칭의 일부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그 성분명과 함량 꼭 쓰셔야 합니다. 다만 방향용 제품은 제외하고요. 인체세포 조직 배양액이 들어있는 경우에 그 함량 꼭 써야 합니다. 인체세포 조직 배양액, 이 용어 자체로는 사용할 수 없는 원료죠. 하지만 그 안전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화장품의 천연 유기농으로 표시, 광고하는 경우에도 그 원료의 함량을 쓰게 돼 있습니다. 정답은 식약처장이 정하는 바코드. 이것이 맞춤형 화장품 포장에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이 됩니다. 왜 그런지 다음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규칙 제19조 제4항 법 제10조 1항 제10호, 이것이 바로 총리령이 정하는 사항이죠. 바로 제19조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맞춤형 화장품의 경우에 제1호와 제6호를 제외한다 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제1호는 앞서 문제푼 식약처장이 정하는 바코드, 제6호는 수입 화장품인 경우에 제조국의 명칭, 제조회사명, 그 소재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맞춤형 화장품의 경우 제외가 되는 사항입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은 화장품의 사후관리 기준 중에 그 안전과 연관된 그런 안전용기 포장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 내용은 누누이 암기 사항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의 안전용기 포장을 사용해야 할 품목에 대해서 설명한 것입니다. 가로 안에 알맞은 단어를 작성하시어 단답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아세톤이죠. 아세톤을 함유하는 네일 에나멜 리무버 및 네일 폴리시 리무버. 자, 니은 개별 포장당 메칠 salicylate죠. 그거를 5% 이상 함유하는 액체 상태의 제품입니다. 디귿은 어린이 오일 등 개별 포장당 탄화수소류를 10% 이상 함유하고 운동점도가 21cStokes 섭씨 40도 기준입니다. 이하인 비에멀전 타입의 액체 상태의 제품입니다. 이 경우에는 꼭 안전용기 포장 하셔야 되겠죠. 이 안전용기 포장과 관련돼서는 법 구조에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위반할 시에는 위해 화장품 나등급에 해당되죠. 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즉각 회수 조치해야 하는 위해 화장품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만 5세 미만의 어린이가 개봉하기 어렵게 되어 있다. 그거 기억하시고요. 또 다만 일회용 제품이나 용기 입구 부분이 펌프 또는 방아쇠로 작동되는 분무용기 제품, 압축 분무용기 제품, 에어로졸 제품 등이죠. 이러한 부분은 제외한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유아, 어린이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영유아 또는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임을 표시 광고하려는 경우에는 제품별로 안전과 품질을 입증할 수 있는 제품별 안전성 자료를 작성 보관해야 합니다. 누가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요. 이 경우에 그 제품별 안전성 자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역, 니은에 적합한 용어를 한번 뽑아볼까요? 단답형입니다. 가에 있는 정답은 제품 및 제조 방법이죠. 제조 방법에 대한 설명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장품의 안전성 평가 자료와 제품의 효능 효과와 관련된 증명 자료, 이것이 바로 제품별 안정성 자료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영유아용, 어린이 사용 화장품 안전성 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하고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규정 고시가 제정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아마 행정 예고된 상태인데요. 향후에 확정이 되면은 이 부분 역시 같이 꼭 살펴보셔야 할 법령 내용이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천연 화장품과 유기농 화장품 기준에 관한 사항인데요. 본 내용에 대해서는 제1차 1회 시험에서도 중요한 비중으로 출제가 된 부분이죠. 관련 고시 내용은 꼭 살펴봐야 하는데 보셨겠죠? 예, 한번 단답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기역에 들어갈 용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화장품 및 유기농 화장품의 용기와 포장에는 폴리염화 비닐입니다. 폴리스틸렌 폼 이 두 가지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단답형이니까 그 정답은 영어로 표현해도 되고요. 축약된 용어로 써도 되겠죠. PVC, polyvinyl chloride, 폴리염화 비닐입니다. 본장표는 천연 화장품 및 유기농 화장품 기준에 관한 규정 고시의 내용인데요. 6조의 포장과 관련돼서 전장에 풀었던 문제 폴리염화비닐, 폴리스틸렌 폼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정해져 있고요. 8조 원료 조성에서 95%, 유기농 함량 10%, 또 유기농 함량을 포함한 천연 함량 전체 95% 이상. 이 부분은 1회 시험에서 출제가 됐었죠. 나머지 부분도 다 중요한 부분이지만 요번에 그 5조에 있는 제2항 작업장과 제조설비의 세척제, 사용하는 세척제가 별표 6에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 조금 더 눈여겨볼 부분일 것 같아서 잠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천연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 세척제에 사용 가능한 원료 리스트입니다. 이 성분들을 보시면 아, 이것이 바로 천연 유기농 화장품 세척제로 쓰이는구나 라고 숙지할 수 있도록 학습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과산화수소 있고요. 또 acid 형태가 있습니다. 과초산, 또 lactic acid, citric acid, 또 acetic acid 등이 있고요. 또 알코올도 사용되고요. 또 계면활성제가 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재생 가능해야 되고요. 또 EC50 또는 뭐 IC50, 뭐 LC50이라고 하는데 피실험동물의 실험 대상 물질, 즉 이 계면활성제를 만약에 투여할 때 피실험동물의 절반이 죽게 되는 양을 의미하죠. 10mg per 리터 이상 되는 조건이어야 되고요. 또 혐기성, 호기성, 산소가 있고 없고 조건 하에서 빠르게 생분해가 되는 조건입니다. 70% 28일 경과 후 이상이어야 되고요. 또 에톡실화 계면활성제라고 하는데요. 이 에톡실화 될 때 이 부산물로 디옥산이 또 생성이 되지요. 미량이긴 하지만 디옥산 검출 허용 한도죠. 한도가 있죠. 100 ppm 마이크로그램 per gram 조건입니다. 같이 기억하시고요. 전체 계면활성제 50% 이하라는 거, 그리고 에톡실화가 8번 이상, 이상이 아니죠. 이하 되어야 하고요. 유기농 화장품이 혼합되지 않을 조건입니다. 나머지 성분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한 부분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법 시행령에 언급된 민간정보와 고유식별정보의 내용들 기억하고 계시죠? 그 의미를 파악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르면 개인정보 처리자는 사상신념 노동조합, 정당의 가입, 탈퇴, 정치적 견해, 건강, 성생활 등에 관한 정보, 그 밖에 정보 주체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개인정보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정보를 처리하여서는 안 된다 돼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개인정보를 우리는 민감정보라고 하죠. 정답은 민간정보입니다. 전 문제와 연계해서 민간정보의 범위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죠. 식약처에서 제시한 예시문항에도 나왔던 내용들이죠. 유전자 검사 등의 결과로 얻어진 유전정보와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범죄 경력 자료로 해당되는 정보입니다. 여기서 범죄 경력 자료란 아래 가목부터 마목에 있는 내용인데요. 벌금 이상의 형의 선고 및 면제, 선고유예, 또 보호감호, 치료감호, 보호감찰, 선고유예 실효, 집행유예 취소, 벌금 이상의 형과 함께 부과되는 몰수 추정, 추징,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 등에 대한 선고 또는 처분에 해당되는 그러한 범죄 경력 자료, 거기에 해당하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고유 식별정보란 게 있죠. 고유 식별정보 다음과 같은 네 가지로 돼 있는데요. 주민등록법에 따른 주민등록번호, 여권법에 따른 여권번호, 도로교통법에 따른 운전면허, 면허번호, 그리고 출입국 관리법에 따른 외국인 등록번호입니다. 다음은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정보 주체의 권리에 적합한 내용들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인데요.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정보 주체, 즉 고객이 되겠죠. 고객 자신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이러한 고객은 개인정보 처리자, 예를 들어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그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조제관리사가 개인정보 처리자의 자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 고객의 정보를 요청하고 처리할 경우에 다음과 같은 권리를 정보 주체인 고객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적합하지 않은 거 고르는 건데요. 정답은 3번입니다. 나머지 나의 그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그리고 동의 여부, 동의 범위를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 그리고 열람을 요구할 권리도 있는데요. 사본의 발급은 포함하지 않는다고 여긴 돼 있는데 사본 발급도 포함합니다. 개인정보의 처리, 정정, 삭제, 파기를 요구할 수도 있고요. 개인정보 처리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를 신속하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구제받을 권리도 있습니다.
추가해서 개인정보의 수집과 이용에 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수집 목적의 범위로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았을 경우에 개인정보를 그랬을 경우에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거나 법령상 의무를 준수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법령 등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의 수행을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 그리고 정보 주체와의 계약의 체결 및 이행을 위하여 불가피하게 필요한 경우, 또 정보 주체 또는 그 법정 대리인의 의사표시를 할 수 없는 상태에 있거나 주소 불명 등으로 사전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 그 경우로서 명백히 정보 주체 또는 제3자의 급박한 생명이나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로서 명백하게 정보 주체의 권리보다 우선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개인정보 처리자의 정당한 이익과 상당한 관련이 있고 합법적인 범위를 초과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한합니다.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과 이용에 대한 부분 1부터 6호까지 기억하시고요. 다만 여기서 1항 방금 얘기 드렸던 그 부분이 제 15조 1항이죠. 거기에 동의를 받을 경우에는 다음 각호의 사항을 정보주체, 즉 예를 들면 고객에게 알려드려야 하는데요. 그게 네 가지입니다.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목적과 수집하려는 개인정보의 항목, 그리고 개인정보 보유 및 이용 기간, 또 마지막으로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다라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도 그 경우에 불이익의 내용도 같이 알려주셔야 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마지막으로 뽑은 내용이 바로 안전조치 의무인데요. 이 안전조치 의무는 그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 조치를 꼭 개인정보 처리자는 해야 되는데요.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 위조, 변조 등 훼손되지 않도록 관리해야 되는 그런 사항입니다. 시행령에 나와 있는 개인정보 처리자는 다음 각호의 안전성 확보 조치를 해야 되는데요. 1호부터 6호까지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의 안전한 처리를 위한 내부 관리계획의 수립 및 시행이 되어야 하고요. 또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통제 및 접근 권한의 제한 조치를 갖춰놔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저장, 전송할 수 있는 암호화 기술의 적용 및 이에 상응하는 조치도 취해야 하고요. 개인정보 침해 사고 발생 시 대응하기 위해서 접속 기록의 보관 및 위조, 변조 방지를 위한 조치 취해야 합니다. 개인정보에 대한 보안 프로그램의 설치 및 갱신도 해야 하고요. 개인정보의 안전한 보관을 위해 보관시설의 마련 또는 잠금장치 등의 설치 등 물리적 조치도 취해야 합니다.
보고 암기하고 이해하고 숙지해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너무 짧게 끝난 것 같네요. 좀 아쉽네요. 추가적인 내용들 잘 정리하시고요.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 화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